2024년 5월 23일 목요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의 빛입니다. 그리고 인도하시는 목자의 사랑의 음성입니다. 꼭 들으셔야죠. 말씀 우물 그 안 로마서 16장 4절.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그들이 누굴까요? 그들은 바로 사도 바울의 멋진 동역자였던 한 부부였죠. 브리스가와 아굴라. 브리스가는 브리스길라와 동일한 인물입니다. 브리스가가 좀 더 공식적인 이름이고요. 좀 더 사랑스럽게 부를 때 브리스길라 이렇게 불렀다 그럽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 두 사람은 사도 바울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았던 최고의 동역자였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삶을 내놓은 헌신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그들에게 감사했대요. 맞아요. 누군가가 그들을 보면서 와, 참 감사한 일이네. 감사의 제목이 되는 인생을 살아보시면 얼마나 멋질까요? 쉽지만은 않을 거예요. 목숨까지 내놓아야 할지도 모르니까 말이죠. 그런 삶은 주님께 또한 칭송받는 인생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도 좋은 인생의 길을 함께 걷기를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복이 넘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를 위하여 화이팅!